양이야, 뭘 이렇게 뚫어지게 쳐다보고 있어. 너는 맨날 거기 올라가 갖고 내가 가까이 가면은 도망가 버리잖아. 그러니까 내가 오늘은 조금 멀리에서 너를 찍고 있단다. 내가 너를 찍을 뿐이지 너를 해하지는 않거든. 근데 너는 왜 나를 피해? 좀 가만히 있으면은 잘 찍어줄 텐데. 어? 안녕하세요. 지나가시는 분이 계시면 인사도 해야지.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애견도 안녕. 너는 엄청 크네. 어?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 여기. 할머니 쳐다봐. 옳지. 이렇게 빤히 쳐다봐야지. 눈을 크게 뜨고 위로 치켜들고 내려감지 말고 떠, 떠. 우리가 뮤지컬 할 때는 눈을 내려감으면 안 된다 그랬어. 위로 치켜 들으라고. 그래도 그러면서도 하늘을 쳐다보면 안 되고 가운데를 직시 뚫어지게 쳐다보라 그랬거든. 너도 그렇게 해. 알았어? 양이야, 너 뭐 먹었니? 너는 어디서 잠잤어? 간밤에는 어디 있었어? 응? 아하, 내가 이렇게 사진을 찍고 돌아다니느라고 맨발 걷기 보스는 나오지도 않고 맨날 봤나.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